삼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새벽기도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렇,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겉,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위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가지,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영광의 왕, 평화의 왕, 하늘과 땅의 주, 정의의 아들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준비하십니다. 왕이 입성을 할 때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대통령이 오든 왕이 오든 의전팀이요 사전에 모든 것을 준비하여서 가장 화려하게 그 명성과 그 모든 것에 그의 권위에 걸맞도록 준비를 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 내려도 레드카펫을 깔고서 황금봉으로 길에 쫙 깔아놓고 군인들이 또한 소총을 들고 집총 예식을 하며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통치자에 대한 예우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바라보는 일반 유대인들의 시각도 굉장히 비슷하였습니다. 메시아, 통치자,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세상을 다스리시고 로마의 압박 속에 있던 그들의 정치를 회복시키고 선민 이스라엘이 온 세상의 중심이 되어 세상을 통치하게 될 그, 그것을 이 유대인들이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라고 여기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그분을 향하여 구 절과 십 절에 보니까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이렇게 외칩니다. 맞습니다. 그분이 메시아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기들의 겉옷을 나뭇가지를 길에다가 폅니다. 이는 왕이 행차할 때요, 일반적으로 당시에 사람들이 하던 예우입니다. 어, 성경 어찌 보면은 이제 좀 다른 문화적, 뭐 페르시아나 팔레스타인의 문화를 다룬 영화를 보면요, 왕이 행차할 때 사람들이 건물에 올라가서 또는 길에서 나뭇가지를 던지고 환호하고 겉옷을 번지며, 던, 벗으면서 그 앞에 펼치어서 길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았던 기억도 납니다. 그들이 예수, 기대한 예수, 바로 메시아 왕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기대한 방향과 예수님의 방향이 조금 다르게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 앞에서 이방인의 손을 통하여서 죽임을 당하셔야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분의 공의, 사랑의 완성입니다. 이 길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조용히 따르고 계신 것입니다. 입성하실 때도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환영하던지 간에 예수님은요, 멋진 마차를 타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나귀, 볼품없는 나귀 새끼를 타십니다. 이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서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구약에서의 그 예언을 그대로 따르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께서 그 말씀에 순종하시어 겸손의 왕으로 지금 입성하고 계신 것입니다. 왕의 입성식이 마쳐진 이튿날 예수님께서 시장하셔서 멀리 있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무엇이 있을까 보셨지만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 무섭기까지 합니다.
사실 이 말씀은 다음 성전에서의 사건과 연결지어 보는 것이 마땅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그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그 의자를 둘러 엎으십니다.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는 모습을 개탄히 여기신 것입니다. 그들이 비둘기를 팔고 매매하는 것이 사실 나쁜 의도로 시작된 것은 아닙니다. 예루살렘이 아닌 먼 지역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려고 하는, 제사 드리려고 하는 자들의 그 편의를 위해서 성전에서 비둘기를 팔고 돈을 바꿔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였었습니다. 그런 목적으로 매매가 시작되었지만 어느샌가 여호와 하나님은 사라져버린 돈이 목적, 돈이 왕이 되어버린 그들을 바라보시며 노하신 것입니다. 하루 이틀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오랜 시간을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그들은 잃어버린 자들입니다. 무화과나무를 향하여서 열매 맺지 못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예루살렘 성전의 그 기능이 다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새롭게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현장에 있던 자들은요, 그 성전이 무너질 것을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만이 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미 성경을 통해 보았고 본대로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분명히 쫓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향기가 없는 삶이 아닌 예수의 향기가 있고 열매 맺어지는 삶, 예수의 인품을 닮으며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삶, 또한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모임의 목적이 언제나 예배가 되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높이며 기도하는 것에 있으며 다른 부수적인 것들은 정말 부수적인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고 주된 목적을 잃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사실 무너집니다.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요, 다른 것들을 바라고 헛된 영광을 구하다가 무너집니다. 많은 교회도 무너집니다. 교회의 그 본질을 향하여서 집중하지 않고 다른 것을 향해서 집중하다가 무너지게 됩니다. 주님의 생각과 그 마음이 우리 삶의 모토가 되어서 완전하게 그것을 세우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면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고민과 간구 속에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끊임없이 고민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우리가 분명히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과 함께함의 그 복을 온전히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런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